삼국지로 본 직장 생활 잘하는 방법. 삼국지는 현대 직장 생활과 비교할 때 많은 교훈을 전합니다. 그 중에서도 유비는 지혜로운 소유자로서 재능 있는 부하를 양성하고 김유신은 전략을 잘 세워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삼국지의 인물들처럼 직장에서도 잘하려면 먼저 소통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업무에서 생기는 문제는 공유해서 해결해야 하며 비판을 받아들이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또한 일에 대한 열정과 집중력은 중요합니다. 타인의 의견에 개방적이면서도 자신의 일에 대한 책임감도 지녀야 합니다. 효율적인 조직과 일정 관리 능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삼국지의 인물들처럼 자신의 능력을 살려서 성장하고 상사나 동료와 함께 일해 최종 목표를 이루는 것이 직장 생활에서 잘하는 방법입니다. 삼국지에서는 더불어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유비와 장비처럼 부하들과의 관계에서는 상대방의 능력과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바로잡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서로를 이해하고 믿음을 쌓아가면 조직의 팀워크도 개선됩니다. 더불어 시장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김유신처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실행 가능한 계획을 수립하는 능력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권력과 자금의 분배에 대한 논쟁이 있을 때는 공정한 기준과 윤리적인 가치를 중시해야 합니다. 이렇게 삼국지에서 제시한 덕목들을 직장에서 실천하면 효율적인 업무 처리와 자신의 발전에 도움이 됩니다. 삼국지에서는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를 직장에서 적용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높이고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더불어 변화에 대한 대처력도 필요합니다. 삼국지에서는 많은 전투 상황에서 군사적 지혜가 판가름을 보았는데 이를 바탕으로 직장에서도 변화에 대한 대응 능력을 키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국지에서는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며 서로를 돕는 것이 조직적인 생존에 중요하다는 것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를 직장에서 적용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면서도 다른 부서와의 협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이렇게 삼국지에서 전해지는 가르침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실천한다면 직장에서 뛰어난 성과를 이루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더불어 삼국지에서는 지도자의 역할도 중요하게 다뤄졌습니다. 지도자는 자신의 비전을 제시하고 부하들의 잠재력을 끌어내며 팀의 성과를 높일 수 있는 리더십을 가져야 합니다. 직장에서도 이러한 리더십이 필요하며 지도자는 동료들과의 소통, 팀의 문제 해결, 업무 분담 등을 통해 조직의 성과를 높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 지도자는 자신의 능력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키고 동시에 부하들의 능력을 적극적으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이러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지도자가 있다면 직장에서의 성공은 보다 높은 확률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삼국지에서 전해지는 교훈들은 현대 직장 생활에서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소통 능력, 열정과 집중력, 조직과 일정 관리 능력, 인간관계의 중요성, 전문성과 대처력, 역할 수행과 협력, 지도자의 리더십 등 다양한 가르침들이 직장 생활에서의 성공을 이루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삼국지의 가르침들을 자신의 일상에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실천한다면 더욱 높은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